응?
나이 먹으면 잠이 안 와요.
나이 먹은 거 떠나서 지금 아버지 몸이 안 좋아서 잠이 안 온다며.
어?
밤에 누워도 잠이 안 오고.
잠이 안 오고, 또, 숨 가쁘고, 이렇게 하면.
숨도 가빠?
나이 먹으면 그래요. 숨 가쁘고, 숨 가가지고 죽어가지고 죽는 길이니까 숨을
숨 가쁜 거는 그거는 문제 있는 거고 병원을 가야 되고, 잠이 안 오는 것은 치매 증상 중에 밤낮이 바뀌면 안 올 수가 있는데, 밤낮이 바뀌면 안 올 수가 있는데 그건 또 다른 개념이고. 잠 잘 오는 감기약인데, 그 잠 잘 오는 감기약인데 드셨는데도 잠이 없으시네.
어? 그래, 그거 하나도 먹지 뭐.
아까 먹었어요. 좀 한 4시간
이제 강의를 그러다 떨어질 것 같은데.
떨어진 것 같아요?
목 괜찮으면 떨어진 거지.
목이 아팠어요?
아프지 않죠.
그러니까 기침만 좀 했잖아.
기침 별로 안 하잖아.
근데 어저께는 뭐 죽겠다고 그냥 막 힘들다 그랬잖아.
그건 다른 증상이 있어, 그래, 다른 증상.
다른 증상은 좀 나아졌어요?
다른 요새 기운 없는 증상이 있어.
지금은 좀 기운이 들어? 어제보단 좀 나아?
응?
어제보단 좀 나아요? 지금 좀 기운이 조금,
지금은 그냥 보통이야.
기운은 좀 보통이야? 좀 기운이 나는 거를 조금 해드려야 되겠구나. 기운이 나는 거. 감 익었는데.
응?
감, 홍시됐다.
가만 안 익었다.
이거 봐, 이거. 익었어. 딴 건 아직 안 익었는데 이거만 익었어. 이거.
감이 색깔이 안, 빨가야 되는데, 빨가지 않고.
아니, 이거는 저거야. 자연감이야.
어?
자연감 내가 만든 거야, 지금. 빨개 했는데 지금 이렇게 되네.
그게 다른 거 아닌가?
어? 아니지, 그냥 떫은 감, 따봉이 감, 떼봉이 감인가 따봉이 감, 따배기 감.
어?
이거 뭐야, 홍시 만들고 당 뭐지? 꽃감 만드는 그런 감이야. 근데 내두니까 홍시 됐네. 이건 홍시 됐어. 먹어도 되는데? 말랑말랑하잖아.
응?
말랑말랑해서 먹어도 된다고.
이게 빨가야 먹지. 빨갛지 않은 게 묵길라.
말랑말랑해졌지.
껍데기 안 먹겠다.
그래. 나중에 완전히 익으면 먹어요.